교회 소식입니다. 지난주 오후 예배는 고려신학교 후원회 헌신 예배로 드렸습니다. 후원회장 황병국 장로의 사회와 황순희 권사의 기도가 있은 후 고려신학교 후원회 임원과 고려신학교 후원회 특별위원들이 찬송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으며 최한순 집사의 성경 봉독 후에 회계 정은희 권사의 기도로 다같이 예물을 드리고 예배를 마쳤습니다. 목사님께서는 제자의 도라는 말씀을 통해서 제자는 십자가를 지고 자기를 부인하는 가운데 주님을 따르는 것임을 말씀하셨습니다. 성탄트리 점등식이 지난 주일 오후 여섯 시에 있었습니다. 성도들은 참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기념하는 트리 점등을 하고 함께 성탄 찬양을 부르며 성탄의 기쁨과 은혜가 온 세상에 퍼져서 평화의 왕으로 오신 아기 예수로 인하여 평화가 임하기를 소원하였습니다. 이번 주일 예배 및 행사 안내입니다. 오늘 이 부 예배 후에는 십이월 정기재직회가 본당에서 있겠습니다. 오늘 오후 예배는 새 가족 헌신 예배로 드립니다. 특송은 이천이십사 년 새 가족과 전도자께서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중 예배 및 행사 안내입니다. 수요 예배 특송은 일 교구 일 구역, 이 구역에서 준비해 주시고 예배 후에는 구역장 성경 공부가 있겠습니다. 금요밤 기도회 특송은 주교 교사께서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는 교사 전체 기도회가 있습니다. 여덟 시까지 오셔서 각 부서별 기도회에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일 예배 및 행사 안내입니다. 다음 주 이 부 예배 후에는 남전도회 총회가 친교실에서, 여전도회 총회가 본당에서 각각 있겠습니다. 다음 주 오후 예배는 광명선교회 헌신 예배로 드립니다. 특송은 광명선교회 임원과 아프리카분과 위원께서 준비해 주시고 찬양은 아멘 찬양대에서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 오후 예배 후에는 새 가족부 섬김이 기도회가 본당에서 있겠습니다. 십이월 월삭 새벽 기도회가 십이월 이일 월요일 새벽 다섯 시 삼십 분에 본당에서 있겠습니다. 특송은 장로 장립집사 부부께서 찬양은 아멘 찬양대에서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오 년도 교회 봉사를 위해서 자원봉직 서약서를 받습니다. 서리집사, 구역장, 교사, 찬양대 등 교회 봉사를 원하시는 성도들께서는 자원봉직 서약서를 작성하여 교회 사무실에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회 연말 특별 예배가 있습니다. 성도들께서는 연말을 교회를 중심하고 한 해를 돌아보는 가운데 새해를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사항은 교회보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모든 예배는 실시간으로 진행됩니다. 자세한 안내는 교회 밴드와 교역자 및 심방장, 구역장을 통해 안내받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